규멍아. 아, 나 이쪽에서 찍겠다. 옆방이라서. 가자.
가자.
붕어빵을 사 먹으러.
찍어주세요. 붕어빵 가게가 과연 열었을까요? 안 열었을까요?
붕어빵.
응. 붕어빵 가게.
닫힌 거 같은데?
어?
어? 열렸어?
열은 거야? 아, 닫혀있네. 붕어빵 가게 닫혀있어.
<laughs> 아, 왜 닫았대? 일로 와.
너무나 슬프다. 우리 그냥 운동이나 하러 가자.
그래. 팥 붕어빵이 좋아? 슈크림 붕어빵이 좋아? 몰라.
나는 무조건 팥붕어빵 선택하겠습니다.
응. 팥 붕어빵?
왜냐면은 어릴 때 슈크림 붕어빵 이런 게 없었잖아, 우리 때는.
아. 어.
그래서 왠지 팥붕어빵이 더 정감이 가.
맞아.
할머니!
그리고 팥이 더 맛있어.
그치, 벌써 맛있지.
어.
저기 들어가는 게 없어요? 잠깐만, 나뭇가지 찾아봐, 나뭇가지.
왜?
나뭇가지 찾아주세요. 돌이나 나뭇가지. 예.
뭐하게?
이거?
응.
이걸로?
응.
오. 네.
규멍 하트 꽃송.
응.
와, 바다다. 응. <laughs>
와. <laughs>
이거 누가 보면 어떡해?
<laughs> 울 거야. 누가 볼까봐 이렇게 지우고 있어요.
붕어빵 못 먹어서 슬퍼? 오늘 왜 모자를 그렇게 뒤집어 썼어?
모자를 자기를 이렇게 뒤집을 순 없잖아.
어. 규멍이 에너지를 지금 빼놔야 돼요. 안 그러면 집에서 말이 너무 많아요, 진짜. 저렇게 하루에 한 번씩 산책을 시켜주고 힘을 빼놔야 돼요. 저렇게 힘을 빼놔야 이따가 말이 좀 적어지거든요. 안 그러면 하루 종일 말이 너무 많아요.
응?
<laughs> 일로 와.
붕어빵 어딨어? 붕어빵 빨리 붕어빵 가져와줘. 붕어빵.
다른 데 가볼까?
응. 아닌데? 가까운데 붕어빵 파는 데는 없지 않을까?
다음에 다시 와볼까?
응? 다음에 다시 와자.
아니면 배달 같은 거 안 되나?
응. 응. 붕어빵 배달되는데 다 요만하잖아. 그런 건 별로야.
어.
내가 원하는 건 착착 이렇게 칙 이렇게 반죽 물 딱 부어가지고 위에 팥 올리고 뒤집은 다음 위에다 다시 반죽을 쫙 이렇게 해가지고 칙칙 한 다음에 딱 꺼내자마자 딱 그 판 위에 올려놓은 걸 바로 사 먹으면 기분이 째져.
바삭한 붕어빵이 좋아? 눅눅한 붕어빵이 좋아?
아!
겉바속촉.
그러면은 겉촉 속바는 어때?
겉촉 속. 어? 나 놀리지 마. 어이구.
자기 바보라고 안 했어.
어이구.
먹고 싶은 거 없어?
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지금 너무 더워서 지금 죽을 것 같아.
어, 그거 벗어.
벗어?
어. 자기야, 내가 밖에서 배 까라고 했어, 안 했어?
벗으라며.
아니, 겉에 옷을 벗으라고. 안 힘들어?
<laughs> 응?
엄마, 내 말 따라해봐.
내 말 따라해봐.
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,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댓글, 알림 설정.
댓글, 알림 설정 마구마구 눌러주세요.